2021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 아산시 기업을 섬기는 도시 아산. 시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투자 유치 부문 대상으로 저희 아산시가 선정됐습니다. 지지난해 삼성 디스플레이가 저희 아산에 13조 1천억 투자 결정을 하고 지금 작년에 관련 기업들이 지금 투자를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자동차가 저희 아산 인주공장에 내연기관에서 친환경 자동차 아이오닉 6를 생산하기 위해서 지금 투자를 결정하고 관련 현대모비스나 성우하이텍이 지금 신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저희 아산이 경부축과 서해안축, KTX나 SRT로 30분 내에 도달할 수 있는 지리적 이점과 또 당진 평택항이나 청주공항에 1시간 내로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지역적 이점과 저희 산업단지를 계획입지로서 여의도 면적의 3.5배를 지금 만들고 있는 그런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기업들이 투자를 결정하면 저희 행정 시스템에서 사전 컨설팅부터 생산 활동까지 적극적으로 기업을 섬기는 자세로 기업 투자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통해서 저희 아산시가 대한민국이 굉장히 지금 어려운 입장인데 대한민국의 새로운 경제 산업이 심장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 아산시 34만 우리 시민들이 양질의 일자리를 통해서 더 행복한 삶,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투자 유치도시 부문 대상 아산시였습니다.
투자유치 대상 아산시!
네.